내 차례였지, 여기.
할 수 있으면 해봐라.
아, 내 차례잖아.
아, 저쪽으로 간다 이거지?
큰일 날 뻔했네. 깜짝 놀랐잖아.
형아!
갑자기 네 차례인데 왜 해?
형아.
어?
이거 몰랐어.
몰라.
저는요, 파워!
아, 하지 말라고.
아니야, 이거 형아 했지.
응.
아, 뻐공이.
아, 망할 뻔했는데, 근데 이거 어차피 이쪽으로 가도 못 죽여. 이게 너, 네 팀이었다고. 너 이제, 너는 이제 망했다. 삼단 방어.
삼 단 방어 이거지?
음.
삼 단 방어.
아니지, 삼단 방어가 아니지.
<laughs>
은진아.
이쪽을 이렇게 못 가지.
이 단 방어, 여기는 이 단 방어.
형아!
어, 여기도 방어. 여기는 이렇게 딱 이렇게 방어. 에?
얘가 위험해.
무슨 소리야? 쟤 안 위험해. 그건 네가 위험해. 이러면은 하나씩 잡는 거야. 이거 어떻게 알지? 아, 진짜 분리반법을 쓰려고 했는데 어차피 나도 죽었지만. 얘나 얘한테.
형아!
아, 그럼 얘.
어차피.